단 한 번뿐인 라이브 공연을 기록하여 미래에 남기려는 노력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결성 삼십오 주년을 맞은 유명 록 밴드 엘유엔에이에스이에이입니다. 그들은 도쿄 돔을 비롯한 여러 곳에서 수많은 라이브 공연을 해왔습니다. 최근 음악평론가들을 초청해 라이브 공연을 재현하는 무대를 마련했습니다. 그러나 무대 위에는 연주자들이 보이지 않고 오로지 악기들만 스스로 연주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눈을 감고 들어보면 실제 라이브 공연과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이 기술을 개발한 것은 한 악기 제조업체입니다. 기타나 다른 악기를 연주할 때 줄의 진동이 악기 몸체로 전달되어 몸체가 울리며 소리를 내게 되는데, 이 원리를 바탕으로 실제 연주 당시의 진동 데이터를 기록하고 이를 다시 악기에 전달해 연주를 재현하는 장치를 개발했습니다. 이 덕분에 연주할 때의 세밀한 터치까지 모두 완벽하게 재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팔 년간의 개발 끝에 이제는 드럼, 첼로 등 다양한 악기의 연주를 재현할 수 있는 기술로 발전하였습니다. 우리의 공연과 연주가 백 년 후, 심지어 오백 년 후에도 남을 수 있다는 것은 모든 뮤지션에게 꿈같은 일입니다. 개발업체는 앞으로 일본의 아티스트들뿐만 아니라 해외의 전설적인 아티스트들의 데이터도 보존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팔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이공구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